안녕하세요. 앱스토리의 이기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기대를 많이 많이 했던 제품인데요. 바로 갤럭시 노트 9을 들고 왔습니다. 사실 저는 꾸준히 아이폰만 쓰고 있었는데요. 며칠 동안 이리 보고 또 저리 보고 직접 살펴보니까 마음이 좀 흔들리더라고요. 특히 노트 9의 시그니처죠. 바로 S펜. 이번에는 이 S펜을 사용해서 기능을 잘 뽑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갤럭시 노트 9 많이들 궁금해하실 텐데요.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모델은요, 512GB 스페셜 에디션 오션 블루 색상인데요. 색깔 참 예쁘죠? 갤럭시 노트 9은요, 메탈릭 코퍼, 미드나잇 블랙, 라벤더 퍼플, 그리고 제가 들고 있는 이 오션 블루까지 총 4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512GB 같은 경우는 오션 블루와 라벤더 퍼플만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네, 외관을 보면 사실 갤럭시 노트 8과 크게 다르진 않은데요. 아무래도 삼성전자의 플래그십 라인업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인피니티 디스플레이를 적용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18.5:9 비율의 화면이 꽤 시원시원하게 보이고요. 사이드와 후면이 광택 소재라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지문이 조금 많이 묻는다는 거? 그래도 디스플레이가 부드럽게 말려 있다고 해야 할까요? 이렇게 손에 딱 쥐었을 때 정말 편안하고 안정감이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번에는요, 제가 제일 궁금했고 또 기대했던 부분 중 하나인데요. 바로 스마트 S펜입니다. 이 S펜 때문에 노트에 정착하시는 분들도 꽤 계신데요. 이번에는 저 같은 아이폰 유저까지 홀릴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우선 이전 모델들처럼 S펜이 있는 부분을 살짝 눌러주면요. 네, 펜을 뽑기 좋게 살짝 튀어나오는데요. 자, 지금 화면이 꺼져 있죠? 그런데 이렇게 S펜을 뽑게 되면 헉! 보셨나요? 노란 잉크가 튀는 애니메이션이 나오는데 참 디테일한 것 같죠? 그리고 오션 블루 같은 경우는 다른 색상하고 다르게 반전되는 색상, 노란색의 S펜을 제공하는데요. 오션 블루 색상이 조금 무난하다는 느낌도 있는데 이 노란색의 S펜이랑 같이 있으니까 개성이 느껴지는 것 같죠? 이번 갤럭시 노트 9의 S펜은요, 블루투스 기능을 지원하고 있어요. 이 S펜과 본체가 닿지 않아도 각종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 건데요. 여행 갔을 때 친구들이랑 컨셉을 잡고 멋진 사진을 찍을 일들이 많잖아요. 그럴 때 스마트폰도 그렇고 DSLR 카메라를 사용하면 우선 리모컨이나 타이머를 많이들 사용하시죠. 갤럭시 노트 9에서는요, 스마트 S펜으로 원격 촬영이 가능하게 됐어요. 여기 버튼을 길게 누르면 카메라 앱이 실행이 되고요. 앱이 실행된 상태에서 버튼을 누르면 사진이 찍힙니다. 저는 아무래도 여행도 자주 다니고요. 셀카를 찍는 것도 좋아해서 노트 9 기능 중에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참고로 S펜을 더블 클릭하면 전후방 카메라가 전환되는 것도 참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S펜으로는 기본적으로 카메라 앱이 실행이 되는데요. 이 다른 앱을 주로 쓰신다면 S펜을 길게 눌렀을 때 실행되는 앱을 원하는 앱으로도 바꿀 수 있어요. S펜 리모컨 기능을 몇 가지 더 살펴보면요. 갤러리 같은 경우에도 S펜 하나로 이전 사진이나 다음 사진으로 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 다양한 앱들도 간편하게 컨트롤까지 가능하니까요. S펜이 꽤 스마트해졌다고 평가해도 되겠죠? 또 한 가지 사심을 담아 소개해드리면요. 드로잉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요. 요즘 취미로 그림 그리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렇게 펜업 앱에 들어가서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데요. 그림을 못 그리셔도 괜찮습니다. 라이브 드로잉을 켜면요. 가지고 있는 사진을 밑그림으로 활용해서 그림을 그리고 다 그리고 난 뒤에는 밑그림을 지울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더 눈여겨보면 좋을 만한 기능이 바로 카메라입니다. 요즘 스마트폰 카메라들이 다들 좋아졌지만 각 기기마다 특징적인 기능들이 있잖아요. 실제로 구매에 영향을 끼치기도 하고요. 저는 노트9 카메라에서 살펴보면 좋을 만한 첫 번째 기능이 바로 듀얼 조리개인 것 같습니다. f1.5 렌즈랑 f2.4 렌즈를 적용했는데 현재 출시된 스마트폰 중에서 가장 밝은 조리개 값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서는 f1.5의 밝은 조리개 값으로 더 밝은 사진을 촬영할 수 있고요. 반대로 밝은 곳에서는 f2.4의 조리개 값으로 촬영하면 더욱더 선명하고 깨끗한 느낌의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또 인텔리전트 카메라를 사용하면요. 사물이나 주변 환경, 시간대까지 카메라가 인지를 해서 알아서 보정한 상태로 촬영이 된대요. 특히 눈을 감거나 손이 떨려서 흔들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재촬영 여부까지 알려준다고 합니다. 또 여러분이 궁금해 하실 만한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슈퍼 슬로우 모션입니다. 이번에 더욱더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해요. 초당 960프레임 32배 느린 속도로 촬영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갤럭시 S9에서는 0.2초 구간만 960프레임으로 촬영이 가능했는데요. 이번 노트9에서는 0.2초와 0.4초 두 가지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실제로 사용해보면 은근히 재미있는 장면들을 더 많이 저장할 수 있어요. 오늘은 삼성전자의 갤럭시 노트 9을 살펴보는 중인데요. 저도 계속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더 오래 사용을 하다 보면 좋은 기능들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54가지의 버전을 제공한다고 하는 AR 이모지라든지 빅스비도 더 체험해보고 싶고요. 특히 AR 이모지는 디즈니, 픽사 캐릭터가 추가됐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갤럭시 노트 7 이후 배터리 용량에 조금 주춤했던 삼성이었는데 이번에는 4000mAh의 용량을 완전 크게 늘렸더라고요. 그래서 더 오랜 시간 동안 기능들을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오늘은 크게 디자인, S펜, 카메라 기능들을 훑어봤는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갤럭시 노트 9을 사야 할 이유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갤럭시 노트 9에 대해 궁금한 점들이 있으시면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그 전에 좋아요, 앱스토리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리뷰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
최신 IT 이슈와 신제품의 소식이 궁금하다면 앱스토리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